정PD의 별다물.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카메라 보고 한번 소개, 인사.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스마트다이렉트카 배진수 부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laughs> 이게 실제로 제 지인들이 장기렌트에 대해서 잘 모르는 무지한 사람들이 이제 질문을 하는 거예요.
네. 네. 아, 네.
네, 좋겠고. 그래서 저희가 선서를 하고 시작해요.
아, 그래요?
네.
네. 선서.
네, 나 배진수 부장은 <laughs>
나 배진수 부장은 다소 황당하고 짓궂은 질문에도 솔직하게 대답할 것을 다짐합니다.
네, 선서.
선서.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이제 첫 번째 질문은 장기 렌트에서 차를 빌릴 때 이제 우리가 뭐 월 렌탈료라고 해서 뭐 월 20몇만 원, 뭐 30몇만 원 이런 식으로 책정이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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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 책정 기준은 어떻게 해가지고?
아, 기본적으로 차를 구매할 때랑 비슷하다고 보시면은 얼추 이해가 되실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자동차 가격, 그리고 처음 차 취등록세, 탁송료라던가 기타 부대 비용까지 들어가고, 그리고 렌트는 자동차세와 보험료와 이런 이자까지 다 포함이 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음, 음, 음,
그런데 그러면은 할부랑 다를 게 뭐냐?
음, 음.
자동차라는 거는 계약 기간이 끝나면 뭐 중고차 시장에 이제 내놓는다던가 할부 기간이 끝나면은 이제 중고 가격이 어느 정도 형성이 돼 있어요.
네네네. 그쵸. 네.
렌트카는 그 비용을 뺀 나머지 비용, 등취득비, 뭐 자동차세, 보험료, 이자, 이 비용을 개월수로 나눠서 고객님한테 드리는 거죠.
음, 음.
제안을 드린 거예요.
이 그 신용불량자 분들도 있잖아요.
네.
예.
그렇죠.
뭐 그런 분들도 이제 제가 이제 들으면은 종종 문의가 오시는 것 같던데, 예.
네. 네, 예.
이제 현실적으로 진짜로 아까 선서도 하셨으니까 그게 되나요?
네. 네.
장기렌트 가능한가요? 신용불량자 분들도?
네, 됩니다. 근데 다 되는 건 아니죠.
어,
업체마다 뭐 저신용자분들한테 대여를 해주는 곳도 계시고 있고, 대기업들, 뭐 캐피탈사, 뭐 렌트사, 전업사 이런 쪽은 7등급까지만 가능하시고요.
음, 예, 예, 예,
간혹 가다가 8등급이신 분들도 풀어드리긴 하는데, 대부분은 이제 보증금을 예치를 하는 조건으로, 조건부 심사로 승인이 나거나 합니다.
음, 예, 아, 음,
근데 그 부분조차 안 나오신 분들이 계세요. 회생, 신용불량, 뭐 파산 신청자 분들, 그런 분들은 뭐 아예 안 나오냐?
음, 예, 예,
그건 아니거든요.
음, 음,
저신용 렌트사가 따로 있긴 합니다.
예,
그쪽에서는 흔히들 많이들 아실 거예요. 좀 비싸다, 보증금도 많이 받는다 라고들 생각을 하시는데, 그 업체들 중에서도 최소의 보증금으로 나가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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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신에 월 렌탈료는 뭐 아무래도 좀, 예, 좀 비싼 편이죠.
음, 비싼 편이고. 아, 그 신용도 상관이 있구나.
예, 그렇죠.
렌트료에. 아,
예, 소득 증빙만 어느 정도 지금 내가 일을 한다.
음,
뭐 이러면은 좀 대부분은 오케이 하는 곳도 있어요.
음, 그럼 사실상 무보증으로는 어렵겠네요.
네, 네.
신용불량자분들은.
근데 뭐 한 뭐 차마다 좀 틀리지만 준중형 모델 특가로 뭐 저신용 렌트사에서 나오는 조건이 한 150에서 200만 원 정도의 보증금만 있으시면은 예, 계약이 또 가능하고요.
음, 음. 이제 만약에 나중에 계약이 다 끝났잖아요, 장기 렌트.
네, 네,
그러면 이제 차를 인수하시는 분들이 있고 인수를 안 하시는 또 이제 반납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어떤 사람한테는 인수하는 게 좋고 어떠면은 반납하는 게 낫고 이런 케이스를 좀 비교해 달라고.
네, 네, 네. 음, 그렇죠. 좀 고객님은 어떤 분은 1년에 10,000km 타신 분이 계시고 어떤 분은 1년에 5만 km 타신 분이 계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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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렌트카라는 거는 1년에 10,000km 설정하신 분이랑 5만 km 무제한 선택하신 분이랑 중고 장가가 틀립니다.
예.
예, 당연히 주행거리가 많이 뛰신 분들은 중고 장가 낮겠죠.
음, 음,
주행거리가 짧으신 분들은 그 장가율이 좀 높겠죠.
음,
근데 그것 가지고선 인수를 하는 게 유리하다, 아니면은 인수장가 높다고 불리하다, 이건 아니에요.
음,
1년에 5만 킬로 이상 타시면은 뭐 4년, 5년 계약 후에는 실질적으로는 중고차 판매가 쉽지가 않아요.
예, 예,
근데 이 렌트사는 이 차량을 뭐 해외 수출이라던가 뭐 공매를 통해서든 어떻게 해서든 판매를 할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그 고객분들께서 간혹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
1년에 5만 킬로 약정을 해가지고 내 장가율이 뭐 중고차 시세보다 싼 거 아니냐, 싸면 내가 인수해서 팔면 더 이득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들을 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실제로는 엄청 많이 한 15만 이상 타신 차량이나 20만 킬로 정도 탄 차량들에 대해서는 중고차 매입 자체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예, 예, 음, 네, 예, 음, 예, 예,
그래서 뭐 주행거리 무제한 뭐 한 5만 이상 타면 중고차 장가는 의미가 없습니다. 이렇게 사시는 거는 뭐 가격적으로는 큰 메리트가 없다. 예, 그리고 반대로 10,000km 정도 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약정거리라는 게, 렌트카 약정거리라는 게 최소 약정거리가 있긴 한데, 대부분은 이 렌트사에서 책정하는 장가율은 시세에 반영이 안 돼요.
음, 네, 예, 음, 음,
예를 들면은 시세가 100천만 원이라고 따지면 장가로 되어 있는 그 인수할 수 있는 그 금액 자체는 한 80에서 90% 사이로 책정을 해놔요.
음, 음,
이 이유가 왜냐면 렌트사나 리스사가 만기가 됐을 때 실장가율로 장가율을 매겨버리면 렌탈료는 싸게 되겠죠.
네, 음,
저렴해지겠죠.
음,
근데 이게 만약에 중간에 사고가 났다던가 뭐 고장이 좀 심하다던가 이러면은 고객님은 그 돈을 내질 않잖아요.
음,
예, 렌트사에서 떠안아야 되는데 고장이 안 나는, 사고가 없던 뭐 이런 차량 가격으로 책정을 해버리면 렌트사에서는 손해가 날 수밖에 없잖아요.
음, 음. 그쵸, 그쵸. 음,
그러기 때문에 뭐 약정된 잔가에서 조금 덜 타셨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유리합니다.
음,
시세를 보고 예, 그 시세보다 좀 더 싸다, 저렴하다 하면은 매입을 추천을 드리고요.
음, 음, 음,
대신에 뭐 조금 예외적인 상황은 내가 중고차로 살 때도 등취득비가 나갑니다.
음,
시세 차익이 별로 없는 차량들은 그 부분을 꼭 고려를 하셔야겠죠. 등취득 비용까지.
음, 음,
네, 그런 부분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뭐 당연히 운전하다 사고 나시면 반납을 추천을 드립니다.
음,
사고 차량을 뭐 굳이 내가 잔가율이 조금 낮다고 하더라도 매입을 해서 팔 때는 실제로는 그 가격이 안 나오기 때문에 사고 나시면 예, 반납을 추천드립니다.
음. 혹시 렌트하던 차를 다 이제 채우지 않고 나는 그냥 이 차를 사버리고 싶네?
네. 네.
해서 나 4년 계약했는데 한 1년밖에 안 탔는데 그냥 저 이 차 인수할게요.
아, 예. 네. 네. 네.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아, 불가능합니다.
아, 그건 불가능해요?
네. 이 렌트는 원칙적으로 불가능하고요.
아, 예,
장기 운용 리스.
예.
예, 리스만 가능하시네요. 네.
그러면 렌트는 뭐 내가 3년 계약했다, 4년 계약했다 하면 무조건 채워야 되는 거네요? 만기.
그렇죠.
음,
아니면 반납을 하시던가, 아니면 요새는 이제 승계라고 하죠.
아, 음,
인터넷 사이트에 이제 승계 차량으로 올려놓고 어느 정도의 예, 내가 이 차를 위약을 해서 해지 위약금을 내는 것보다 조금 다른 승계자분한테 지원금을 좀 주고 필요하신 분한테 예, 좀 저렴하게 드리면 그 부분이 더 유리하시기 때문에 또 그 부분이 많이 활성화가 돼 있기 때문에 그 부분 그렇게 승계로 많이 하시죠.
다른 분한테 넘기던가. 음, 음, 어, 아, 음.
반납을 하시면 위약률이 보통 한 28%에서 38% 사이까지.
아, 도중에 반납을 하면 위약금이 있으니까.
그렇죠. 세죠. 네.
장기 렌트 말고 쏘카 같은 것처럼 잠깐 빌렸다가 이렇게 다시 반납하고 이제 그런 거는 이제 반납할 때 보면 막 다 사진 찍어놓고 막 스크래치 있는 거 확인하고 막 이런 거 하잖아요.
네. 네. 예. 네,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예, 마찬가지예요.
혹시 장기 렌트도 그런 걸 하는지.
예, 동일합니다.
아,
자동차가 사고가 나면은 원칙적으로 면책 제도라는 게 있어요.
응, 응, 응,
그거를 가지고선 면책금을 내고 계약돼 있는 면책금이 뭐 10만 원일 수도 있고 건당 20만 원일 수도 있고 30만 원일 수도 있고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50만 원이 되겠죠.
응, 응, 응,
그 비용을 내고 사고 처리를 하셔야죠.
응, 응,
내 차가 범퍼가 떨어졌는데 범퍼 없이 다닐 수 없잖아요.
<laughs>
근데 보통 이제 스크래치라던가 이런 부분에 대한 부분은 내가 지금 바로 돈을 내기가 수리를 하기가 좀 그렇다.
예, 예,
그리고 너무 좀 자질구레한 사고이기 때문에 그냥 타시다가 만기까지 그냥 타시는 경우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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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경우에는 이제 만기 반납을 하셨을 때 이 렌트카에서 계약되어 있는 회수팀에서 차량을 이제 체크를 하고 검수한 다음에 사고 부위에 대한 부분을 면책금 처리를 많이 유도를 하시죠.
예, 예, 예. 어,
네, 그게 정론이고요.
아, 음, <laughs>
<laughs> 정답인데 이제 저희 고객님들한테는 따로 별도로 이제 좀 저렴한 업체 통해서 미리 수리를 권하죠.
예, 음, 음,
왜냐하면은 큰 사고면은 면책금으로 처리하는 게 유리하지만 뭐 조금의 그 스크래치에 대한 부분은 이제 가까운 카센터에서 좀 저렴하게 수리를 하시면 면책금 내시는 것보다 좀 더 유리하기 때문에 예, 그렇게 수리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예. 조금 긁히고 막 이런, 예, 음, 음, 음. 그럼 그 면책금은 만약에 그 타다가 한 번 사고가 났어요.
네, 네,
그럼 뭐 만약에 20만 원 주고 뭐 했어요, 면책금.
네.
또 사고를 냈어. 그렇게 계속 돼요? 혹시 만약에?
네, 계속 중복이라기보다는 사고라는 거는 10번이 날 수도 있고 뭐 한 번이 날 수도 있지만 그때마다 면책금을 해하셔야죠.
중복으로? 응. 예. 그때마다 면책금 제도가 계속 되는 거예요?
예.
아, 그러니까 뭐 가중으로 돈을 더 내거나 이런 건 없고.
아, 그런 건 없어요. 예.
아, 좋네요, 그런 건 되게.
네. 그 대신에 이제 운용리스라던가 이런 상품은 자가보험이에요.
음, 음,
기본적으로 내 보험이기 때문에 내가 면책금 제도가 아니라 내 보험으로 처리를 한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약간 달라지죠.
음, 음, 네. 음, 그, 혹시 그 부장님이 로또에 당첨됐어요, 이번 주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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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기, <laughs> 그래서 당첨돼서 차를 살 거예요.
요새 그런 생각 많이 합니다. 아,
그러면은 장기 렌트로 살 겁니까?
너무 허황된 말씀 같은데.
<laughs> 아, 이게 질문이에요, 실제 질문.
<laughs> 아니구나.
내가 로또에 당첨돼서 갑자기 돈이 이만큼이 생겼어요, 현금이.
아, 네. 네.
그래도 장기 렌트 할 건지 아니면은,
제가 만약에 한다면은 뭐 운용리스 할 것 같아요. 네, 왜냐면은 저는 이 일을 하고 있고 경비 처리도 받아야 되고 그리고 뭐 당연히 이업을 하니까 제가 설계를 하면 저렴하게 <laughs> 설계하기 때문에.
어, 음. 아, 일단 개인 사업자시니까. 그죠?
네, 그리고 뭐 제 손님한테도 당연히 그걸 추천을 드리죠.
예.
왜냐면은 어차피 로또와 맞으시든 안 맞으시든 제 고객님들은 다 사업을 계속 하실 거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직구매 현찰로 이자를 내는 게 더 유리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자를 좀 더 내더라도 경비 처리 받으시는 게 유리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뭐 저 같으면은 제가 로또가 되더라도 사업을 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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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아,
그러면 당연히 운용리스나 또는 장기 렌트를 계속 할 것 같아요.
음.
네.
로또가 되셔도 지금 계속 스마트다이렉트카 다니신다는.
왜 그건 또 다른 얘기인데.
네.
<laughs> 저는 그렇게 돈에 욕심이 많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제 일을 사랑하지 돈을 사랑하는 건 아니거든요.
아, 그래요? 그럼 계속 볼 수 있는 거죠? 로또 되셔도?
돈은 아 그럼요.
회사에서?
아 그럴 일이 없기 때문에. 네, 그럴 일이 없기 때문에.
이때까지 일하면서 황당했던 일?
네. 황당했던 일이라기보다는 좀 뭐 난감할 때 뭐 그런 거 있죠.
네,
이제 뭐 멀리까지 계약을 갔다 왔는데 뭐 올라오는 도중에 계약을 취소하겠다, 뭐 이러신 분들, 뭐 상황이 뭐 이제 여의치 않겠죠.
네. 아, 음, 음,
근데 잘 설명을 드리고 좋아하시고 뭐 견적도 당연히 좋은 조건으로 해서 다 승인까지 받아서 계약서를 쓰러 오라 라고 해서 시간을 맞춰가지고 찾아뵙고 했는데 무슨 이유 때문인지 몰라도 갔다 와서는 계약을 해지하겠다 이러신 분들이 간혹 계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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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아직까지 미스테리입니다. 왜 그런 말씀 하시는지.
진짜,
차라리 이제 어떤 분들은 뭐 지인이다 보니까 소개로 부탁으로 그쪽으로 계약을 하셔야겠다 이런 분들은 저도 이해하죠.
음, 음, 어,
근데 아무 이유도 얘기도 안 하고 서울에서 저기 전라도까지 장작 대여섯 시간 내려갔다가 올라오면 10시간 하루를 비우는데,
음, 음. 좀 속된 말로 좀 빡치지 않아요?
<laughs> 예.
<laughs> 되게 화를 안 내시는 것 같아요.
아닙니다. 제가 혼자 있을 때 화를 많이 냅니다.
예?
예, 당황스러운 일은 뭐 저는 그런 거 말고는 크게 없었고요. 좀 덩치가 이래서 그런가 <laughs> 어떤지 모르겠지만 예, 많이 <laughs>
예, 예. <laughs> 아니, 본인 인상 좋다고 본인 입으로 <laughs> 그렇게 말하시잖아요.
아, 그래요? 제가요? 아, 제가요?
네. 얼굴 보면 계약을 안 할 수가 없다고.
알았어요. 아, 이것도 이 내용도 올라가는 건가요?
<laughs> 네.
편집 안 하고요?
네.
짜증나네.
자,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예.
최종 목표.
영업사원으로서의 목표는 언제나 가족처럼, 고객님과, 평생의 동반자가 되고 싶다.
네.
뭐 이런 약간 영업사원적인 그런 목표가 있고요.
네, 너무 오글거리네.
개인적인 목표랑은 좀 틀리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그럼 개인적인 목표.
개인적인 목표는, 인생의 목표는 그냥 <laughs> 살 빼기라뇨.
인생의 목표. 응. 응. 살 빼기?
<laughs> 에이, 그런 목표는 너무 인신공격적인 발언이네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전국에 좀 이렇게, 덩치가 좋으신 분들한테, 예, 아니 모든 사람이 다 이렇게 똑같은 체형에 똑같이 살 수는 없는 거니까.
네. 아, 그렇죠. 덩치 좋으시죠. 아, 전 늘 보기 좋다고 말씀드리잖아요. 아, 그렇죠. 맞아요.
예. 네.
마지막 어필 한마디예요. 딱 한마디로만 하셔야 되는데.
저 배진수 부장은요, 절대로 고객님한테 실망을 시켜드리지 않을 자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고 맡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수고하셨습니다.